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저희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특히 믿는 자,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면서 주의하면서 피해야 하는 네 가지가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와 이러한 것들은 피해야 한다. 이러한 것들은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는 술입니다. 포도주, 독주. 저희들은 술을 피해야 합니다. 술은 우리를 망하게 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포도주와 독주는, 술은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그럽니다. 이거 생각을 해보면 이제 포도주는 와인이죠. 근데 정말 이 와인을 보면 와인 산업이 어마어마하죠.
근데 와인은 이상하게 사람들이 아주 품이 있는 곳으로, 그쵸? 와인을 마신다 그러면 왠지 좀 품격이 있는 것 같이, 아, 이거를 먹을 때는 이러한 와인을 마셔야 돼. 또 와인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그냥 평생 하는 게 그거예요. 근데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는 또 높이 평가해요. 정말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생각해보면 포도주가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뭐 몇 년도 어느 지역의 포도에서 포도주를 만들었다 그러면서 얼마나 폼을 내고 그 가격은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막 그거를 사기치는 막 이러한 일이 벌어질 정도로 이 포도주를 둘러싼 이 사람의 그 거만과 교만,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해요. 여러분, 어떠한 음식을 먹을 때요, 꼭 뭐 그 음식에 맞는 포도주 마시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람들은 꼭 그렇게 하지 않으면 뭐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들을 하세요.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고 독주는 떠들게 하고 술이 취하니까 이 필터링이 없어지잖아요. 그냥, 그냥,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느끼는 대로 그냥 말이 막 나오는 거죠. 이 세례 요한을 보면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도 전에 천사가 세례 요한의 아버지에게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가 태어나서 어떠한 삶을 살 것인가 그거를 미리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세례 요한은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언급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되는데, 그러면서 즉시 그 다음에 언급하는 것이 포도주나 술을 마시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해서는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다. 이 세례 요한은 나실인이었죠. 평생 나실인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삶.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저와 여러분도 평생 나실인이에요. 그렇다면 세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인데, 세례 요한을 보니까 아예 하나님께서 딱 정하신 거예요. 아주 구체적으로, 그렇죠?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나님 많이 사랑하고 헌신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를 아주 상세하게, 그렇죠? 딱 꼭 집어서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포도주나 술을 마시지 않는다. 너무나 아주 그냥 상세하게 이건 어떻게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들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평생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경 어디에 술을 마시지 말아라, 크리스찬은 술 마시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느냐, 뭐 그런 정말 그런 생각, 이제는 그건 너무 유치한 생각이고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큰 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나는 평생 나실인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러면 거기에 맞는, 거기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인데, 그러한 삶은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세례 요한 같은 경우에는 세례 요한이 살았던 그 일 세기 때는 요즘처럼 깨끗한 물이 부족했습니다. 깨끗한 물이 없다 보니까 포도주를 마시는 거예요. 이 건강을 위해서도. 그러니까 어쩌면 그 당시에는 포도주를 전혀 마시지 않는다는 게 오늘날보다 훨씬 더 어려운 거죠. 바울이 디모데한테도 권하잖아요. 포도주를 좀 마시라고, 너의 건강을 위해서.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뭐 마실 물이 없어서, 물이 깨끗하지 못해서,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세례 요한 때보다 지금은 저희들이 훨씬 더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않을 수 있는, 마실 필요가 없는 그러한 삶을 저희들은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저희들이 피해야 하는 것은 왕의 진노입니다. 이 절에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왕을 노하게 하면 그게 곧 죽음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근데 우리에게 왕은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진노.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어느 정도인가 하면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그 왕의 진노를 저희들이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삼 절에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다툼을 피해야 합니다. 싸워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다툼이라는 것은 정말 불필요한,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트집을 잡으면서 또 그냥 내 그 고집 때문에, 내 자존심 때문에 그냥 조금만 물러서면 되는데, 조금만 양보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티각티각 다투며 싸우는 거죠. 이렇게 오래 같이 사셨던, 결혼 생활을 오래 하신 이러한 부부들을 보면 어떤 때는 이제 남편이 이렇게 무슨 말을 해요. 그러면 옆에서 아내가 되시는 분이 사사건건 그 남편이 하는 말을 고쳐요. 이제 예를 들면 아, 한 십 년 전에 뭐 이런 일이 있었다 얘기를 하면 옆에서 아내가 십 년이 아니지, 구 년 전이지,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또 남편이 어 그런가? 그러다가 또 무슨 얘기를 하면 또 고치고, 그러면 이제 남편도 이제 열을 받는 거죠. 아, 가만 좀 있어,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부부가 막 이제는 막 심한 말이 오고 가는 거예요. 막 민망스러울 정도로. 그러니까 이 다툼이라는 것이 정말 너무나 작은 것인데, 그러니까 아내 되시는 분들 남편을 매번 correct 하실 필요 없어요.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면 <laughs> 예. 그냥 십 년 전이건 구 년 전이건 그냥 괜찮아요. 잠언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laughs> 이거 정말 진리 아닌가요, 여러분? 그쵸? 예. 그래서 우리는 다툼을 피해야 돼요. 이러한 잦은 다툼만 피해도 우리 결혼 생활은 너무 행복해요. 아멘. 우리 교회 생활은 너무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피해야 하는 것은 게으름입니다. 사 절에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우리는 게으름을 피해야 합니다. 근데 이 게으름을 생각하면 저희들이 딱 뭐 어느 날 아, 난 이제부터 게으를 거야 이러지 않거든요. 음. 올해 새해를 맞이해서 나의 New Year's Resolution은 나는 이번 한 해는 게으르게 살 거야 이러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 게으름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이렇게 우리의 삶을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는가 하면 잠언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이렇게 되더라고요. 정말 좀만 더, 그렇죠? 아유, 좀만. 그러면서 아, 이번 한 번만 쉬자. 이렇게 하면서 게으름이 우리의 삶을 침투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막 딱 내 마음에 뭐 정해가지고 난 이 시간부터 게으를 거야, 이러지 않거든요. 그냥 조금 조금 조금, 그러니까 강도를 당하는 것처럼. 예. 자, 그래서 우리가 피해야 하는 네 가지, 술과 왕의 진노와 다툼과 게으름인데, 여러분 이 네 가지가 일 절에서 사 절 이렇게 같이 언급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네 가지가 다 이렇게 같은 무게라는 거죠. 게으르지 않는 것, 술을 마시지 않는 것, 다투지 않는 것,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면서 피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영적인 그러한 dimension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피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서 저희들이 이 네 가지를 피할 때에 지금보다, 지금까지보다 저희들의 삶이 참 훨씬 더 주님의 평강을 체험하게 되는 그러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투지 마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이제 다음 주 이제 월요일 육 주간 여름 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또 바쁜 여름 사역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 여름 학교를 위해서 교사와 봉사자들, 또한 우리 학생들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또 다음 주말에 있는 창립 사십 주년 말씀 집회, 특히 강사 김은호 목사님을 위해서 또 그 말씀을 받는 우리의 심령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한국 이제 대선이 있었고 이재명 대통령 당선자, 이제는 그 대선의 결과 내가 원했던 결과이건 아니건 이제는 정말 한국을 위해서 또 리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하나님이 그의 생각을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나라를 먼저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고 보복이나 또한 개인의 어젠다가 아니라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그러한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실버시드 여리고 전도 사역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올해에도 변함없이 저희에게 귀한 여름 사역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여름 학교가 시작됩니다. 육 주간 바로 이곳에서 주님 이백여 명의 학생들과 또한 교사들, 봉사자들 이곳에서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 여름 학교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저희들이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여름학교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육 주간 사고 없이 안전하게 모든 학생들 영적으로 육적으로 성장하는 여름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봉사하며 섬기는 봉사자들과 교사들, 특별히 디렉터 신디 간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 매일매일 새로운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마음으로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길 때에 주님 그곳에 섬김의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 주간 주님, 주님의 이 교회를 그리고 이 빌딩 구석구석까지 주님의 임재로 주님의 평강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주 말씀 집회가 있습니다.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주님 하나님 또 귀한 목사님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김은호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부어주시고 채워주시고 그리하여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성령의 권능으로 선포되고 또한 그 말씀을 받는 우리의 심령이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yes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교회가 힘을 얻는 그러한 말씀 집회, 살아있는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한국 이제 대선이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개인의 어젠다가 아니라 개인의 어떠한 사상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서 희생하는 그러한 대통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각을 하나님이 주장하여 주시고 또한 새롭게 출범하는 이 정부도 주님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이번에 이 일을 통하여서 한국 교회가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한국 너무나도 정치적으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될 사람들, 오늘 실버시드 사역, 여리고 전도 사역을 나갑니다. 하나님, 세례 요한과 같이 평생 나실인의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또한 봉사하며 섬기며 사역을 할 때에 세례 요한과 같이 주님이 주시는 그 성령의 권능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마치 광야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자와 같이 길거리에 나아가 음식을 나누어 주며 사랑을 나누어 주며 또한 주님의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또한 그 사역 위에도 주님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주님 이제 우리 또한 각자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가운데에 오늘 내가 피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며 오늘 내가 조심해야 하고 주의해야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나를 미혹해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지적하여 주셔서 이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사탄의 유혹을 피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